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티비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요 며칠 주식 얘기 좀 했잖아요 여러분. 제가 왜 주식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아, 앞으로 이제 전기차, 우리는 지금 여러분 어떤 시대에 살고 있냐면은 어마어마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어요 여러분. 내연기관차에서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는, 왜? 내연기관차는 여러분 공해, 지구가 오염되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이제 앞으로 이천삼십 년부터는 내연기관차에 등록을 안 받아준다는 뉴스가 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아셔야 돼. 아시는 분들 많죠? 많아요. 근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전기차 보급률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제 초입이라는 얘기야. 초입. 자동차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전 세계적으로. 예? 우리가 이런 어마어마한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근데 그걸 왜 모르시는지 모르겠어. 자, 전기차 완성차 업체들, 뭐 현대, 기아, 테슬라 많죠? 뭐 다 전기차 안 만든 데가 어디 있습니까? 유럽 같은 경우도 이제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내연기관차 등록을 안 해준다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제 전기차 완성업체 있죠. 전기차 뭐가 필요합니까? 배터리 가격이 오십 퍼센트예요. 배터리 가격이. 배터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배터리. 사람의 배터리 아닙니까? 근데 배터리 아저씨 영상을 꼭 찾아보셔야 돼. 자, 배터리 만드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리듐이랑 니켈. 이게 가장 비싼 중요 광물이잖아요. 리듐. 리듐은 하얀 골드랍니다. 하얀 골드. 가격이 열 배 뛰었어요. 열 배. 앞으로 더 뛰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 리듐. 그러니까는 재활용. 폐배터리 재활용. 옛날에는 리듐을 버렸어. 쓸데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는 우리나라 그 엘지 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하, 이노베이션에서 기술력이 엄청나잖아요. 세계 일 위는, 배터리 세계 일 위는 엘지입니다. 엘지. 엘지 화학에서 나온 엘지 이노베이션. 주식이 막 올라가잖아요. 그쵸? <laughs> 이제 시작인 거야. 이제 시작. 그러니까는 완성차보다는 배터리가 갑인 거예요. 배터리가. 그래서 바인딩 계약을 하는 거야. 이 완성차 업체, 테슬라나 이런 자동차 업체에서 이런 엘지엔솔에다가 와서 야, 우리한테 배터리 좀 팔아줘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삼 년치, 사 년치 바인딩 계약을 하는 거예요. 바인딩. 묶어버리는 거야. 그래야지 만들지. 그래야지 리듐을 사갖고 만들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배터리 업체보다 갑이 어딜까요? 리듐, 니켈 이런 광물을 갖고 있는 데가 갑 아니겠습니까? 금양, 포스코홀딩스. 그쵸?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너무 올랐어 지금 다들. 그러니까는 지금 거기 가갖고 기관이나 외인들도요, 처음에 우리나라 K 배터리가 이렇게 확 뜰지 몰랐던 거야. 왜? 중국에 있었잖아. 씨에이티엘인가? 비와이디. 얘들은 저가형 어, 엔에프티 배터리 저가형, 리튬이 좀 적게 들어가고 충전하는데 오래 걸리고 이 송, 속, 한번 충전하면 거리가 짧은 이런 저가형. 그래서 반값 전기차가 나오는 거예요. 자꾸 불이 나. 그러니까 테슬라가 와가지고 우리나라 그 엔에프티 배터리 좀 만들어줘. 그래갖고 자이글이 육백오십 퍼센트 올라갔지 않습니까? 자이글. 이해되세요? 근데 엔에프티 배터리를 만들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경쟁력이 없어. 근데 미리 다 오른 배터리 업체나 그 완성차 업체 주식을 사기에는 지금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갖고 이제 시작이 광물주를 제가 추천하는 거예요. 광물주. 자, 광물주 뭐가 있습니까? 자, 이엠 플러스, 예? 에스티엑스, 어, 이엘, 이엠 플러스 있죠. 지엔온 에너지, 예? 이브이 첨단 소재, 다이나믹 디자인 많잖아요. 또 있어, 또. 그러니까 그런 공부를 해가지고 여러분 동전 주거든. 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밖에 안 해. 그러니까 돈 백만 원씩 찔러 놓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제이의 금양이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지엔원 에너지 팔십 퍼센트 수, 팔십 퍼센트 수익률을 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괜찮은 거야, 여러분. 백만 원에 뭐 팔십 퍼센트 수익률 해봐야 뭐 한 팔십만 원 버는 거죠. 누가 저한테 팔십만 원 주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혹시 알아요? 예? 또 지엔원 에너지가 또 저기 이스라엘의 그 염호를 또 계약했지 않습니까? 예? 많아. 찾아보시면요. 유튜브 탁 검색해 보세요. 예? 리튬, 니켈 관련주 타면은 쫙 떠요. 그럼 이 배속으로 쫙쫙쫙 보세요, 좀. 그래갖고 아직, 예? 안 올라간 거. 만 원대 미만 동전주들에다가 여러분 들이대는 거예요, 여러분. 뭐 배터리 전기차 이슈가 하루아침에 끝날 것 같아요, 여러분? 쉽게 안 끝나요. 이제 구십칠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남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운동을 하는데 진짜 대단한 어르신을 만났어. 미국 시민권자시고 기술도 좋으셔요. 근데 그분이 올해 칠십다섯이신데 저희 아버님이랑 동갑이셔요. 여섯 되셨나? 근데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 자기 형제들은 다 백억대, 이백억대 자산가래요. 근데 자기는 외국에 살아가지고 돈은 많이 벌었는데 재테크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걸 후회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주식하는 걸 가르쳐 달라고 그래. 그런데 어려운 거야. 왜 계좌도 터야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한국에 계신 분들이나 젊은 분들은 여기서도 가능하잖아요. 근데 그분은 그러니까 집 두 채 있고 뭐 가진 만큼 갖고 계셔. 근데 이제 형제들은 다 백억, 이백억대 자산가니까 이분 한 십억, 이십억대 자산가거든. 근데 그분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 동생이 금감원에서 일했는데요. 거진 오백억대 자산가.
주식 하셔야 돼요. 공부하고 공부하고 주식 하셔야 돼요. 노동 수익으로는 여러분 밥 먹고밖에 못 살아요. 노후 생각을 하셔야지. 노후. 그게 좀 쓰다가 남으면은 자식들한테 좀, 예? 유산 좀 남기고 가셔야지. 안 그렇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는 갑, 갑 of 갑. 전기차 회사가 갑이잖아요. 근데 그 갑이 배터리, 그 갑이 광물, 금양 이런 데 금양. 금양 아시잖아요. 칠백 퍼센트 올라간 거. 오천 원, 사천 원 이랬어요, 여러분. 광물주들이 그래요, 여러분. 광물주들이 동전주예요. 근데 한번 떡상하면은 올라가는 거예요. 필리핀, 예? 니켈 광산 계약했잖아요. 제이코, 아, 제이코스 홀딩스. 맨날 올라가잖아요. 삼십 퍼센트씩. 그런데도 싸. 천이백오십, 천칠백 원에 들어갔나? 예? 이, 인도네시아, 인니, 예? 니켈 세계 일 위입니다. 예? 다이나믹 디자인 지금 떨어지고 있죠. 개미 털기예요. 계약만 하면 자, 지금 곧 하리라입니다. 지금 무슬림이다 보니까 지금 금식월이에요. 끝나. 그러면 하리라야 이제 금식 끝나. 그러면 이제 계약 맺어지는 거예요. 지금부터 들어가는 거야. 떨어지면 고맙지. 예? 뭐 삼천 원, 사천 원인데 떨어져 봐야 뭐, 예? 얼마까지 떨어지겠어요. Thank you very much 주스세요. 막 줍줍 하셔야 돼. 광물주는요, 여러분. 리튬 니켈 가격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 <laughs> 이해되세요? 금양이 그래 오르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많이 캐놨거든. 콩고, 광산, 예? 포스코 홀딩스, 아르헨티나 염호 계약했지 않습니까? 지엔원 에너지 보세요. 이스라엘의 회사와 계약해가지고 염호에서 수산화 리튬을 정제를 해갖고 뽑아내고 있는데, 미국의 솔트인가? 그 솔트 레이크죠. 염호에서 리튬이 많이 난대요. 그러니까 그런 기술 일 위인 회사들을 줍줍하는 거야. 저는 팔천 원인가 구천 원에 들어갔어요. 지금 만 칠천 원 이상 됩니다. 근데 저는 그게 금양, 제이의 금양이 될 것 같아. 지엔원 에너지. 꼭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 진짜 우리 생에, 그러니까 우리 생 칠공팔공 세대에 우리 젊은, 젊지 않잖아요. 이제 오십이잖아. 마지막 땡길 기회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에코프로나 뭐 에코프로비엠 금양 올라간 거 보고, 예? 불과 몇 달 만에 올라간 거예요. 두세 달, 세네 달 만에, 여러분. 그거 보고 진짜 짜증 안 나셨어요, 여러분? 근데 아직 시작이란 얘기예요, 지금 시작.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헛짓거리 하지 마시고 유튜브로 리튬 니켈 관련주 꼭 검색하시고요. 이 배속으로 딱 삼십 분만 공부하세요. 삼십 분만. 그러면은 제 영상 들어가서 구독, 좋아요가 그냥 자연스럽게 눌-, 눌려집니다, 여러분.
일억 벌기 너무 쉬워. 요즘엔 돈 벌기 너무 좋은 시대예요, 여러분. 내가 일해갖고 벌잖아? 일해갖고 벌면요, 여러분. 그 돈은 우수리가 빠지잖아요. 차 떼고 포 떼고 하면은 이 순이익이 많이 안 남잖아요. 그쵸? 근데 주식은 어때요? 돈 놓고 돈 먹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공부하고 들어가면요, 깨질 일이 없어. 뭐 어디 가서 세미나를 받는 것도 아니고 뭐 돈 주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공짜로 전문가들이 다 가르쳐 주잖아요. 우리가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고요. 예, 지금까지 말리티비였고요, 여러분. 자, 우리 시청자, 애청자분들 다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뿌잉 뿌잉. 아, 저 금값, 금도 <laughs> 많아요. 금도. 금으로 그냥 휘두르고 다닙니다, 여러분. 또 있어. <laughs> 이렇게 벌어갖고 사는 거예요. 내 자신한테 선물하는 거예요. 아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땀이 나네. 운동을 좀 해.